안녕하세요. 대한의 생선가게입니다. 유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목포수협 선어 입판장, 목포수협 활어 입판장 두 군데 다녀왔습니다. 선도 좋은 횟감병어부터 딱돔, 우럭, 수조기, 쏨팽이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왔는데요. 소개해드리고 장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어, 내일 토요일 백 퍼센트 택배 받으십니다. 주저 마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족들하고 이제 제철 병어, 덕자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오늘 사시미 덕자병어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시미 덕자병어 오늘 사이즈 좋습니다. 이렇게 보기 좋게 담아놨고요. 열 마리 기준으로 저희가 오늘 삼 점 삼 킬로그램네요. 다섯 마리씩, 열 마리씩, 스무 마리, 마흔 마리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꼬리 끝까지는 한 이십칠, 팔 센티미터, 몸통 길이 십팔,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씨알 좋고요.
좋아요, 좋습니다. 선도 좋고, 찜이나 구이로 좋습니다.
선도 좋고요. 찜이나 구이로 조림으로 드실 분들 덕자병어 추천드립니다. 덕자병어 다섯 마리 사만 칠천 원, 열 마리 칠만 구천 원, 그리고 스무 마리 십오만 원, 그리고 한 상자 사십 마리 이십구만 오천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삼십 미 덕자병어 준비했습니다.
삼십 미터 사이즈.
두 상자 준비되어 있고요. 삼십 미 다섯 마리, 열 마리, 열다섯 마리, 서른 마리 이렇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마리 오만 오천 원, 열 마리 십만 오천 원, 그리고 열다섯 마리 십오만 원. 한 상자 원하시는 분들 이십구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데요.
거의 꼬리뼈 이십구 센티미터, 삼십 센티미터.
어, 꼬리까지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몸통 길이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몸통 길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.
구이나 찜으로 드실 분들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제 삼십 미 덕자병어 인기가 좋아가지고 오늘 추가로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.
아주 좋아.
그리고 이제, 어, 횟감 찾으신 분들 오늘 사십 미 병어 준비했는데, 어, 오늘 저희가 구매했는데 키로수가 엄청 잘 나옵니다. 열 마리 기준으로 삼 점 사 킬로그램까지 나옵니다. 거의 좀 약한 삼십 미 정도.
삼십 미터, 삼십.
선도도 좋고요. 비늘도 이렇게 좋게 달라붙어 있고, 몸, 어, 꼬리 끝까지 이십육 센티미터, 몸통 십팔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
몸통 십팔.
횟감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다섯 마리 오만 구천 원, 열 마리 십일만 원, 그리고 스무 마리 이십일만 원, 사십 마리 한 상자 사십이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키로수 잘 나와서 빵빵하고 선도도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예, 선도 좋고요. 선도 좋은 걸로 골라서 가져왔습니다. 횟감 찾으시는 분들 사십 미 병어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, 딱돔입니다. 딱돔 스무 마리 한 상자 오 킬로그램 나가는 거 두 상자 준비되어 있는데요. 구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, 그리고 작은 것도 한, 한두 마리 섞여 있는데 전체적으로 큰 사이즈입니다.
보통 이십 센티미터. 이십 센티미터.
이십 센티미터에서 이십삼 센티미터까지 고르고 섞여 있고요.
스무 마리 오 킬로그램.
스무 마리 오 킬로그램 구만 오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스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실량 또 두 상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구만 원 보내드리고요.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것도, 이거 다 이십 센티미터.
이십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
다 이십 센티미터.
그리고 이십 미 사 킬로그램 팔만 오천 원 보내드리는데요. 이것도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
이것도 다 이십 센티미터.
팔만 오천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삼십 미 사이즈도 저희가 세 상자 준비했는데요.
오 점 오 킬로그램.
오 점 오 킬로그램, 오 점 오 킬로그램 양이 많습니다.
이거, 이것도 거의 이십 센티미터 다 나오네.
이십 센티미터 내외 구만 원 보내드리고요. 그리고 삼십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팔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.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고요. 이쪽에 바라 스물다섯 마리인데요.
스물다섯 마리.
스물다섯 마리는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내외 되는 거 저희가 오만 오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. 스물다섯 마리 몇 킬로야?
아, 스물다섯 마리 삼 점 오 킬로그램 실량입니다. 스물다섯 마리 삼 점 오 킬로그램 실량 준비했고요. 쏨팽이가 이제 매운탕이나 구이로 또 많이 드시는데 매운탕 용도로 저희가 오늘 쏨팽이 활어 입판장에서 구-, 구매해서 가져왔습니다. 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, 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실, 어, 사이즈 좋습니다. 삼십 센티미터. 그리고 작은 거, 작은 것도 보실까요, 아버지? 삼십에서 이십팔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외일 것 같습니다. 작은 거, 예, 삼십에서 이십팔 센티미터, 열 마리 사 점 오 킬로그램 실량 팔만 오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음, 다 거의 다 삼십 센티미터 나오네.
그리고 이쪽 보시면 스무 마리 칠 킬로그램 작은 사이즈, 중간 사이즈입니다. 이십칠 센티미터까지도 나오고요. 이십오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이십오, 이십칠.
예, 이십오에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칠 킬로그램 실량 스무 마리 칠만 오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십 마리, 칠 킬로그램.
두 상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스물다섯 마리 칠 킬로그램입니다. 스물다섯 마리 칠 킬로그램. 이쪽 보시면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? 이십사 센티미터 내외입니다. 스물다섯 마리가 칠 킬로그램 육만 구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 쏨팽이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서른 마리 가성비로 드실 분들 육 점 오 킬로그램 실량 오만 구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거 좋은데? 이십 센티미터 이상.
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이상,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서른 마리 오만 구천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 우럭 준비되어 있죠?
우럭도 이거 활어 입판장에서 가져온 건데 선도 좋습니다. 열다섯 마리 육 킬로그램입니다. 열다섯 마리 육 킬로그램 구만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릴 텐데요. 사이즈 조금 섞여 있습니다.
큰 것은 삼십삼 센티미터.
어, 큰 건 삼십오 센티미터, 작은 거 삼십 센티미터 내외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고루 섞여 있고요.
삼십 센티미터.
열다섯 마리에 구만 원 저렴합니다. 손질비 만 원 받고 저희가 보내드릴 텐데요. 우럭은 말리실 분들은 저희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어, 갈라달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넓적하게 펴서 보내, 보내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 이제 우럭 세 마리랑 또 딱돔 바라, 딱돔은 작은 사이즈 올려보실까요, 아버지?
한 삼십 마리 정도네.
네, 삼십 마리 정도 섞여 있고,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, 꼬리 끝까지 십오에서 십육, 십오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물네 마리 들었고, 우럭 세 마리, 이쪽 보실까요? 사이즈. 이렇게 들었는데, 이십팔, 이십칠에서 이십팔 센티미터짜리 세 마리 들었는데, 저희가 오만 원에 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십칠 센티미터.
사실 바라 사이즈는 이제 손질비를 만 원 받긴 한데, 일이 너무 많죠. 그래도 저희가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럭 한, 아, 민어 횟감으로 한 마리 준비했는데, 사실 이거는 주문, 선주문입니다. 민어 사 킬로그램짜리 저희가 오늘, 어, 십이만 원, 킬로당 사만 원 단가 요즘 나가네요. 십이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택배 별도입니다. 그리고 수조기, 이쪽 보시면 수조기 아홉 마리가 칠 킬로그램입니다.
아홉 마리 칠 킬로그램.
아홉 마리 칠 킬로그램. 큰 사이즈 다섯 마리, 중간 사이즈 다섯, 네, 네 마리 들었는데요.
엄청 크네.
아, 네 마리 다섯 마리네요.
사, 사십 센티미터.
큰 사이즈 네 마리, 사십이 센티미터짜리, 그리고
제일 적은 게 삼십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.
삼십오 센티미터, 삼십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. 수조기 칠만 오천 원, 아홉 마리 칠만 오천 원 칠 킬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홉 마리.
손질비 만 원 받고 보내드리겠습니다.
황가오리.
황가오리 육 점 오 킬로그램 칠만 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살아있는 황가오리 저희가 건져서 가져왔고요. 예, 그리고 도다리, 도다리 오늘 아홉 마리 팔 점 오 킬로그램 실량 나가네요.
도다리.
아홉 마리 팔 점 오 킬로그램 실량 저희가 사만 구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버지 전화 와가지고 전화 받으시고요. 오늘 횟감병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택배 내일 받으시니까요. 가족들하고, 어, 주말에 횟감병어 그리고 뭐 딱돔 구이, 우럭 구이, 우럭 매운탕 이렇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서둘러서 장사 준비해 보겠고요. 저희가 어저께 이제 아버지께서 새우젓 경매 받아오셨습니다. 어, 가격이 저희가 담아봐야 이제 책정이 될 것 같은데 오젓으로 오젓, 어, 사이즈 좋은 걸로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. 제가 가격 책정되는 대로 어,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후에 저희가 그 염전 가가지고 신안 암태 어, 유명한 사장님 거 이백 포 가져오기로 했습니다. 가격은 저희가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 보내드릴 테니까요. 선주문하시면 월요일 날 일괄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서둘러서 장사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